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갑니다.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바람뼈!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만
뭐랄까요?
예, 대장님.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목표 설정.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이동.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좋아, 다 덤벼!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뭐랄까요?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좋아, 다 덤벼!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연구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좋아, 다 덤벼!
작업 끝.
목표 설정.
예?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좋아, 다 덤벼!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이동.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어와, 바탕뼈!
목표 위치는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어와, 바탕뼈!
문제 없습니다.
예.
목표 설정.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이동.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좋아, 바탕뼈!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예, 대장님.
좋아, 바탕뼈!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좋아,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좋아, 바탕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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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좋아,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예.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덤벼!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예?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예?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예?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목표 위치는
예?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예? 뭐랄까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마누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목표 설정.
덤벼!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설정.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뭐랄까요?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뭐랄까요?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작업 끝.
예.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뭐랄까요?
예, 대장님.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갑니다.
마누라 본부.
예. 계획 있으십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이동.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예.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예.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뭐랄까요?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대장님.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예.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통신 개시.
뭐랄까요?
설정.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통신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뭐랄까요?
시스템 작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마누라 본부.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네, 갑니다. 예.
골리앗 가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골리앗 가동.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예.
골리앗 가동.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예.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호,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예. 네, 갑니다. 뭐랄까요?
갑니다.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기꺼이.
통신 개시.
이동.
호, 그 정도쯤이야.
골리앗 가도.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뭐랄까요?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호, 그 정도쯤이야. 예.
문제 없습니다.
확인 완료.